엄마, 여긴 개미수영장이야. 포메이션.
우와, 손 달라. 어이, 뒤집어졌네. 그 벽에다 일단 붙이지. 그리고 아, 잘하네.
엄마!
오, 소연이 뭐해?
같이 끝내자!
잘했어요. 어. Hi. 오빠 그렇게 했어? <laughs> 아, 저 어떡해. 와, 소연이 수영 잘한다.
아니야! 우리 걸 파란.
<laughs> 요지부동이 움직일 수 없어. 먹을 거야, 소연이?
아니. 엄마.
뭐 줄까? 모래놀이?
소연이 송보 가 수영할까? 소연이 엄마 봐봐, 김치.
더 가는 돌 가잖아.
아, 예쁘다.
엄마.
어? 신발 벗고 싶어?
아.
<laughs> 나갈 거야?
아빠는
응?
뭐야?
나비 잡을 거야?
나도.
응? 아쭈 신발 신을까? 신발, 신발, 신발. 어. 아이, 잘해.
엄마 어때?
어, 서연아, 이거를 다, 이거, 오빠처럼 해봐.
일단 내가 다 한번 볼게. 그렇지, 더 많이, 더 많이. 그렇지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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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물 더 줘? 물 더 필요해요?
어. 또.
엄마 왜? 엄마 물 더 따와?
나도 수영장.
알겠어.
오, 예. 아, 그렇지, 더. 와봐. 우와, 수영장 같다, 그치?
어, 지금 수영장 만들었어?
아, 여긴 개미 수영장이야. 아!
이거 오빠 거거든?
알았어, 줄게.
그때 오빠 선생님이 준 거야!
아빠 말랑카우 차에 있어.
저거, 많은 거.
지훈이 카이트 잘하네. 아주 잘난다 카이트. 서연이 지훈이 카이트. Blink blink blink.
다우.
<laughs> 삐삐. All the time. 어떻게 다 났어?
아, 엄마가 아부 아직도.
먹을 선생님. 아까스.
해봐. 서연이 왜 안 돌아가? 와, 서연이 돌아갔다.
얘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까? 먼저 이렇게 한 다음.
<laughs> 그렇게 하는 거야, 서연아. 서연이도 해봐. 예!
야!
어이, 어디까지 던지는 거지? 서연이 해봐. 와! 해봐. 와! 서연이 넣었어! 잘했어! 우와! 와, 서연이 잘한다. 어이? <laughs> 우와! 우와, 서연이! 엄마 자리. 지훈아, 진짜 그렇게 하지 마. 다현아, 오빠 떼짜면 안 된다고 했어요. 또 싸우는 거야, 니네 둘 다? 한서연, 오빠 건들지 좀 마. 너는 좀.
오빠야, 너 혼자 여기 있을래?
아니야.
맨날?
아니야.
아니야, 너 혼자 맨날 여기 있어.
아니야. 아니야. 이가 있어.
그런 다음에 왜? 왜 울어?
오빠랑 싸웠어.
엄마가 나 아그다 이게
어, 어, 던져?
오늘 즐기고 있는 중이야? <laughs> 서연이 낭만을 즐기고 있어요? 어우, 잘 덮어주네.
오빠
다 됐어?
햄버거! 햄버거!
아까.
너 났어.
아까 이미 파이어 찍었는데?
아, 그건 이제 쇼고 한번.
<laughs> 아, 불쇼야? 햄버거 맛 어때? 좋아? <laughs> 햄버거 맛있는데 왜 안 먹어? 햄버거는 누가 먹고 있어? 서연이는? <laughs> 서연이는 안 먹어? 서연이는 뭐 먹어?
아니,
냄새 어때?
아주 좋아.
얼마큼 먹을 건데?
아니, 어디다.
<laughs> 그거 뭐야? 그거 뭐 하는 거야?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